네, 장관님, 노관규의 거짓말로 시작된 순천만 정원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이 사업계획 변경 승인에 문체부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하고 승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체부는 답변을 통해서 현장 실사와 내부 검토를 거쳐 사업 변경을 승인했다. 그리고 서류는 변경 승인 요청 이십 일 전에 출장 신청서, 승인 또 전에 이루어진 출장 신청서로 제출해요. 근거 자료로. 영상 한번 보시죠.
아, 근데 정원에서 거짓말하기는 쉽지 않대요. 애니메이션하고 도저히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노관규 본인이 정원하고 순천만 정원하고 애니메이션 연결이 안 된다는 실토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애니메이션하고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확장 사업을 순천만 정원으로 어, 변경하는 사업을 문체부는 이십육 개월 뒤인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날 요청받고 불과 일주일만, 일주일인 이십 일에 정광석화처럼 승인을 해줘 버립니다. 물론 이제 장관님이 승인한 건 아니겠지만은, 그러면서 우리가 서면 질의를 했더니 기업들의 합리적인 요청이라고 판단하여 현장 실사와 내부 검토를 거쳐 사업 변경을 승인했다. 화면 한번 보시죠. 그리고 다음 화면요. 예, 사업 변경을 신청한 업체들인데 이 업체들, 케냐즈나 퍼니플럭스 이들 업체들은 입주 예정업체 당시에는 그 순천만 정원을 요구하지도 않았었습니다. 로코스 하나 있었는데 이게 기업들의 요청이라고 판단했고요. 다음, 다음 화면 봅시다. 다음 화면이요. 그리고 다음 화면요. 아, 이, 아, 그 전 화면 다시 한번. 콘텐츠 기업이 전문가 인식을, 그 평가를 거쳤다 그러는데 한번 보시죠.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홍보와 마케팅이 중요하고 국가 정원이 최고의 장소다. 이렇게 전문가 의견서를 제출했는데 실제 내용은 무엇이냐? 다음 화면 보시죠. 순천시 안에서는 관광객이 제일 많은 순천만 정원이 홍보를 하기 위해 제일 조-, 좋은 장소다. 이걸 갖다가 순천만 정원의 애니메이션 기업이 저, 활동하기 제일 좋은, 좋은 장소로 둔갑시켜버려요. 이렇게 위증해도 되겠습니까? 또 다음 한번 보시죠. 예, 사업 변경 승인 요청입니다. 예, 국가정원에 이제 삼월 십삼 일 사업 변경 승인을 요청했죠. 그리고 기존의 매입비를 리모델링비로 변경한다고 합니다. 원도심의 매입비를 활용해서 원도심을 활성화하는 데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이걸 리모델링비로 변경합니다. 그것도 무려 이백십팔억의 예산을 투자를, 투여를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다음이요. 그리고 출장 신청서인데 이게 사업 승인 요청은 삼월 십삼 일 날 들어온 건데 날짜 보세요. 이월 이십이일 날 사업 출장 신청서를 해놓고 출장 갔다 왔다. 이게 이렇게 거짓말해도 되는 겁니까?
이따, 이따 다시 답변 추가로 하시고요. 그리고 순천시는 여수 엠비씨에게 값싼 임대료 등 온갖 특혜를 줘가면서 어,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좀 전에 얘기했던 순천만 정원의 남부센터로 입주, 입주시키겠다고 이제 엠오유까지 투자 협약서까지 예, 맺었습니다. 예, 애니, 예, 기회발전 특구에 대한 혜택들이 저런 혜택들이 있는데 기회발전 특구의 원래 취지는 수도권 기업들을 지방으로 이전시켜서 지역 발전을 활성, 어, 꾀하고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웃 도시에 있는 여수의 기업을 예, 기회발전 특구라면서 자랑스럽게 떠벌리면서 응? 이걸 데리고 왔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자랑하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다음 화면요. 예, 애니메이션. 그리고 순천만 국제습지센터에는 두 개의 기업, 로커스하고 여수 엠비씨가 입주 예정인데 앵커 기업이기 때문에 입주한다. 근데 여수 엠비씨는 방송국이지 애니메이션 기업이 아니에요. 다음 화면 보시죠. 다음 화면. 여수 엠비씨 간 투자 협약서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안 보이는구나. 그 여수, 순천 여수 엠비씨 간 투자 협약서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순천시는 여수 문화방송 주식회사의 문화 콘텐츠 기회발전 특구 입주, 융합형 미디어 플랫폼으로의 전환에 필요한 행정적 지원에 최선을 다한다. 즉 순천시가 아무런 준비가 안 된 여수 엠비씨의 융복합 플랫폼으로의 전환, 이것까지 지원해서 끌어들이겠다. 이게 앵커 기업입니까? 여러 후발 스타트 기업들을 끌어당겨서 성장시키는데 그 역할을 하는 기업이 앵커 기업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그 여, 여수 엠비씨가 애니메이션 산업과 무관하다면 애니메이션 클러스터에 입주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말씀의 취지에 저도 공감을 합니다. 다만 이제 엠비씨, 여수 엠비씨는 어, 뭔가 나름 계획을 밝혔다라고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입주 기업이 애니메이션 산업 발전이라는 사업 목적과 전혀 연관성이 없고 약속한 것들이 정말 의미 있게 실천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등을 근거로 해서 저희가 시정명령 등 대응 조치를 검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깊이 있게 조사하고 필요하다면 이에 대해서도 감, 감사 조치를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수고하셨.